안녕하세요. 와이엠카 이재용 매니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더뉴 그랜저 IG 2.5 캘리그래피 차량입니다. 76,000km대로 주행한 차량으로 엔진 미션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인데요. 특히 밝은 실내 베이지 투톤 컬러 시트가 장착되어 있어서 흔히 볼 수 없는 희소 매물입니다. 그럼 차량 정보 보시겠습니다. 실내 컬러가 차의 분위기를 완전 바꿔드립니다. 흔한 블랙 말고 이런 베이지 투톤 컬러는 보기 엄청 드물죠? 그럼 컨디션 체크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하나 없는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고요. 본네트 또한 매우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full LED 헤드램프, 흠집 깨짐 느껴지지 않고요. 반대쪽 헤드램프도 아주 양호한 관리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쪽에 그릴도 흠집 스크래치 느껴지지 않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와 반자율주행을 위한 레이더판 부착되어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투명한 거래를 위해 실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까지 아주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화 상담 문의 주실 때 여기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프론트 휀다 문콕 단차 느껴지지 않고요. 앞쪽에 휠은 캘리그래피 전용 19인치 알로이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90% 남아 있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리피터 흠집 깨짐 느껴지지 않습니다. 아래쪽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고요. 앞유리, 뒷유리 흠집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1열, 2열 모두 이중접합 차앞유리가 장착돼 그랜저의 정숙함의 끝판왕을 느끼실 수 있고요. 앞도어 또한 문콕 단차 없는 아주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도어도 마찬가지로 깔끔한 관리 상태 같이 보여드리고 있고요. 쿼터 패널까지 흠집 스크래치 느껴지지 않는 아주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휠은 매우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 80% 남아 있습니다. 그럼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후면 유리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썬팅 상태 또한 아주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까지 고지해드릴 사항 없이 아주 깔끔함을 보여주고 있고요. 리어 램프는 LED rear 램프, 흠집 깨짐 느껴지지 않습니다. 반대쪽 리어 램프 또한 마찬가지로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드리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까지 흠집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특히 이 차량은 후진 가이드 램프가 장착돼 보행자의 안전까지 신경 쓴 모습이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깔끔하게 열리고 있고요. 안쪽 트렁크 실내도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컨디션도 매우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을 열어보시면 수납 공간과 타이어 리페어 키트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쿼터 패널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휠은 주차 흠집 보여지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80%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 흠집 스크래치 느껴지지 않습니다. 뒷도어 또한 문콕 단차 전혀 없고요. 앞도어도 마찬가지로 양호한 관리 상태 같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 흠집 깨짐 없고요. 아래쪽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프론트 휀다도 아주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휠은 미세한 주차 흠집 느껴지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90% 남아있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함께 살펴봤는데요. 타이어 tread도 새 걸로 교체한 거나 싶은 아주 양호한 tread를 보여드리고 있었고, 이 컬러 정확한 명칭은 Nocturne Gray 메탈릭 색상의 컬러입니다. 흔한 화이트와 블랙과는 다른 아주 매력적인 컬러로 느껴지고 있는데요. 실제로 보면 더욱더 고급스럽습니다. 그럼 이제 이쁜 실내로 넘어가 볼게요. 실내 투톤 베이지의 조합 아주 고급스럽고요. 퀼팅 나파가죽 시트가 장착돼 고급스러움을 두 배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컨디션 또한 매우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뒷좌석 고급 스웨이드 목베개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컨디션도 매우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오디오 조절이 가능한 뒷좌석 고급형 armrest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컨디션도 매우 깔끔하고요. 이쪽을 열어보시면 넓은 수납 공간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을 보시면은 2구 컵 홀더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그 앞쪽엔 2열 에어 벤트도 깔끔한 관리 상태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쪽엔 JBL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12개의 스피커와 외장 앰프로 차원이 다른 하이엔드 음향감 즐겨보실 수 있고요. 전체적인 도어 트림 컨디션도 매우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좌석에서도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수동 커튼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캘리그래피 전용이기 때문에 스웨이드 내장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오염 하나 없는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고요. 1열 대시보드 센터페시아 컨디션도 매우 양호하고요. 실내 클리닝까지 적용해서 아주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캘리그래피만의 디자인도 너무나 고급스러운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도어 트림 아래쪽엔 JBL 사운드 스피커 장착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운전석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도어 트림 컨디션도 매우 깔끔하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까지는 느껴지지 않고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아래쪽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까지 없고 약간의 사용감 느껴지고 있습니다. walk-in 시트 작동 한번 해볼게요. 전진, 후진, 이음 없이 작동하고 있고요. 손이 직접 닿는 부분인 핸들 컨디션도 매우 깔끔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습니다. Paddle shift 이쁘게 장착되어 있고요. 블루투스 버튼류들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른쪽엔 고속도로 주행 보조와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을 작동할 수 있는 버튼류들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핸들까지 장착되어 있는데 작동 한번 해볼게요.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계기판은 12.3인치 컬러 LCD 클러스터 장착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실주행거리는 76,054km 주행한 차량이고요. 후측방 모니터 작동 한번 해볼게요. 좌측, 우측 깔끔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계기판 위쪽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자의 주행 집중력 유지까지 도와주는 모습이고요. 12.3인치 블루링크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진 한번 넣어볼게요.
Around view 깔끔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을 돌려보시면 가이드라인까지 따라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량 설정 운전자 보조에 들어가시면 캘리그래피 등급이기 때문에 아주 다양한 주행보조 옵션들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안전하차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주차 충돌 방지 보조까지 아주 다양한 주행 보조 옵션 장착되어 있고요. 미디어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류들 흠집까지 느껴지지 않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도 터치식 공조기도 깔끔한 상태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작동 하나씩 해볼게요. 오토 에어컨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고요. 열선 핸들 장착되어 있습니다. 공기청정 모드까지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 앞좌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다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가운데 후석 전동 커튼 버튼, around view 버튼, 전후방 센서 버튼, 드라이브 모드 버튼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엔 이쁘고 간편한 버튼식 기어 노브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쪽을 열어보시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단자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엔 오토 홀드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버튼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쪽을 열어보시면 2구 컵홀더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스마트 키는 총 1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제 나가서 정리 한번 도와드릴게요. 이 차량의 등록증과 성능기록부 확인할 시간입니다. 등록증 100% 자사 매물 취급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저렴한 구매 가능하시고요. 성능기록부를 보시면 이 차량 두 부위 교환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앞도어와 트렁크 교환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주요 골격이 아닌 단순 외판 부위이기 때문에 주행 성능과 안전에는 전혀 이상 없는 차량입니다. 오히려 이런 교환 부위 때문에 시세보다 더 저렴하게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요. 제휴사 보증은 엔진 미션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 있는 차량이고요. 저희 채널에서 구매해 주신다면 차체 점검과 엔진오일 교환 서비스까지 진행해 드리니까요. 걱정 없이 기름만 넣고 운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2022년형 더뉴 그랜저 IG 2.5 캘리그래피 판매가는 2,670만원입니다. 캘리그래피 전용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보기 드문 투톤 베이지 인테리어, 엔진 미션 제휴사 보증까지 남은 안심 매물인데요. 흔한 블랙 인테리어 말고 실내에서부터 차별화된 그랜저를 찾으신다면 이 차량이 정답일 수 있습니다. 오늘 보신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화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와이엠카 이재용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